하늘에 올라 천하를 내려다볼 것이니 두려움에 떨며 고개를 조아리거라. 이제 그만 고집부리고 내 오른팔이 되는 게 어때?
여전하군. 변하지 않은 것 같아 안심했다.
그건 내가 바란 대답이 아닌데?
네가 바라는 건 무조건 네 명령에 따를 수 있는 무장이잖아. 하지만 넌 고집불통의 자존심이 세고 집념이 강하며 오만하고 자기애적 성향이 강하다. 그러니 내가 너와 함께 했다간 충돌이 불가피할 거야.
함께 하기도 전에 싸움부터 거는 거야?
난 멋지다고 생각한 건데. 자신의 생각을 굽히기보다는 어떤 수를 쓰든 밀어붙이는 그 대장부 같은 기질. 넌 충분히 멋진 여자고 훌륭한 군주의 자질이 있다. 그러니 피해의식을 조금만 내려놔 봐라. 그럼 그 어떤 황제보다도 훌륭한 지도자가 될 수 있을 거다.
그럼 오른팔이 아닌 술 친구라면 어때?
<laughs> 언제든 불러라. 달려가마.
<laughs> 어서 와라. 내 것이 될 결심이 선 거야? 산군당에선 글을 쓰거나 읽는 사람이 거의 없었어. 내가 혼자 글을 배우고 무예에도 재능을 보이니까 어느 날 당주가 날 딸로 인정했지. 산군당이 점점 커지니까 문무에 모두 능한 자가 이끌어야 한다고 생각했나 봐. 하지만 그럴수록 또래 친구들은 날 멀리했어. 멍청한 것들이 질투만 많아서는. 어쨌든 덕분에 친구가 없었는데 그러다가 덫에 걸린 호우를 만난 거야. 호우는 덫에 걸린 상태라 잔뜩 예민했을 건데도 날 향해 이를 드러내거나 날뛰지 않았어. 내가 덫에 걸린 자기를 죽일 수 있다는 것도 또 풀어줄 수 있다는 것도 전부 알고 있었던 거야. 그렇게 내가 풀어준 후에는 나한테 덤벼들지도 않았고 그날 이후 호우만이 내 유일한 친구였어. 호우와 함께 사냥하며 약육강식의 이치에 대해 배웠고 그게 대자연의 순리라는 걸 알게 된 거야. <laughs> 어서 와라. 내 것이 될 결심. 황제는 약육강식의 정점. 내가 꿈꾸던 이상이었어. 산군당을 나온 후 난 정체를 숨기고 마을에 살았어. 그러던 어느 날 황제가 그 마을을 지나게 된 거야. 난생 처음으로 진짜 권력자의 행렬을 보게 된 거지. 모든 사람들이 황제를 향해 머리를 조아렸고 자신들의 재물을 기꺼이 바치고 있었어.
훔치는 것도 빼앗는 것도 아니야. 그냥 마치 무언가에 홀린 듯 소중한 것을 내놨고 황제는 당연하다는 듯 그 모든 것을 취했어. 대륙을 통일하고 자신의 강력한 힘으로 군림하며 모든 것을 소유한 남자. 그야말로 약육강식의 화신이었지. 그렇게 난 황제를 동경하게 된 거다. 황제가 행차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무렵 새롭게 사황을 선발한다는 포고문이 붙었어. 내겐 두 번 다시 올 수 없는 기회였지. 그리고 난 승리했어. 근데 왜 난 사황이 아니냐고? 그건 말하기 싫네. <laughs> 어서 와라. 내가 산군당. 다른 녀석이 내 앞에서 그 이름을 올렸다간 호우한테 팔 한 개는 내줘야 하겠지만. 좋아. 너라면 특별히 이야기해주지. 산군당은 산적무리였어. 자기들 말로는 의적이네 뭐네 했지만 내가 보기엔 그런 건 다 위선이야. 자기들도 다른 사람들 재물을 약탈해온 주제에 그걸 뭐? <laughs> 힘없는 사람들에게 조금 나눠주니까 자기네는 의적이라고? <laughs> 그런다고 강도질이 좋은 일이 돼? 호랑이나 늑대나 양에겐 다 같은 악당이야. 그러니까 세상은 어차피 약육강식이라고. 그런데 더 기가 막힌 일이 뭐였는지 알아? 사실 난 꽤 강하고 유능하잖아? 그래서 산군당 내에서도 꽤 많은 실적을 올렸단 말이지. 그랬더니 산군당의 다른 놈들이 떼를 지어 내가 모은 재물들을 빼앗기 시작했다는 거야. <laughs> 기가 막히지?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게 약육강식이래. <laughs> 내가 했던 말을 그대로 내게 하는 거니까 억울해하지 말라면서. 결국 다른 단원들과 마찰과 불화가 끊이질 않았고 난 외톨이가 되었지. 산군당 당주는 고아였던 날 거둬 먹여주고 재워줬던 사람이야. 마음 한구석에서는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런 상황이 되니까 더 있을 이유가 없어진 거야. 그래서 관뒀어. 그 의적이라는 거. <laughs> 어서 와라. 내 것이 될 결심이 선 거야? 아. 응? <laughs> 어서 와. 아.
<laughs> 어서 와라.